아닌가요?
어, 동원아 타봐.
갈게.
동원아.
아, 제발.
죄송, 죄송합니다.
아니야 태수야, 내가 째라고 해서 진 거야.
태수야 잘했어.
한 새끼만. 아니 아니야, 두 새끼. 한 새끼가 아니라 두 새끼 제발.
동원아 한 새끼 맞아.
아 진짜.
한 새끼 맞아.
뭐야?
아, 나
아 근데 동원아, 아 진짜 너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아,
아 왜 그래?
진짜.
아 진짜 이 새끼는 진짜.
나 진짜 미쳐. 아 나는 근데 내가 돌려도 나 나오고 딴 사람이 돌려도 나 나오고 픽볼 타도 나 나오고 사다리 타도 나 나오고.
상대 누구지?
아니 왜 나만 나오는 거야
이기면 돼.
아, 근데
씨발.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이기기만 해.
야 해봐, 수범이래.
야, 아, 할만하잖아.
할만해, 할만해.
이거 뭐야 저거. 어 해봐.
아, 아.
갔다 올게요.
야, 근데 동원아, 너 뭐 할 거야?
어.
딱 말해봐. 여기서 말해봐. 너 카톡으로 줘봐, 카톡으로. 아,
아, 나 이번에
아 근데 이거 진짜 말해주고 가봐. 말해주고 가봐. 아 근데 왜냐면 네 경기가 진짜 중요해. 여기서 솔직히 끊고 애교를 가야.
끊어, 끊어줬으면 줘야 돼. 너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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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해볼게. 최대한 형이 말한 거 구현해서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갔다 올게요. 죄송합니다.
띵.
어 갔다.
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 씨발 또 참치한테 속았다. 일단 급하니까 알려줬어.
어 근데 뭐 할 때마다 뜨네 진짜로.
아 근데 이 새끼는 진짜 아니 이거 진짜 네이버 진짜 네이버 개새끼들이 이거 K리그 보나 진짜.
오분의 일인데 이게 맞나?
아 이 새끼들 진짜 존나 말이 안 되는 게 진짜 지동원 윤수철 존나 나온다니까 이게.
아니, 그러니까 나도 의심스러운 게 진짜 박수범 참치.
아 맞아요.
존나게 나와 진짜로.
아 진짜 존나 나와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는 확률이야 이게.
어딜 넣어도 나와 어딜 넣어도.
아니.
아 나도
아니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라니까 진짜.
아, 근데, 아, 근데 나도 한번 타봐야겠다.
무조건 들어가 있어. 기운 좋은 사람.
박성이 두 번 나오네.
와 씨발 나 내가 뽑았어도 동원이 동원이 떴다.
아,
와 잘못됐다 잠깐만.
와 진짜요.
와 이거는 하늘의 운명이다 이거는.
어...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진짜로.
와 자석이네 자석이야. 자동원이네.
아 근데 저 새끼 근데
네.
아니 물론 뭐 부모님께서 정성스럽게 이름을 지어주셨겠지만 똑같다 진짜. 와 진짜 존나 짜증난다 진짜.
아,
아니, 기분이 더러워요 진짜로.
아 존나 웃기네.
아 근데 더군다나 저, 저 쟤도 제가 넣은 게 이제 노란색인데 잘 안 뜨거든. 근데 제가 안 뜨는데 넣었는데도 제가 뜨네. 저기 보니까 방법이 없다 이거는.
거기서 지동원 떠가지고 텐션 다 날아갔을 거예요.
아 진짜로?
갔을 것 같아요.
날아갈만 하지. 지동원 처참한 경기력 나왔잖아 계속.
다 지고 있는데.
아 자리가 별로 안 좋네.
아,
자리 괜찮아? 자리 괜찮아 괜찮아.
아 여섯 시. 아 심시티 존나 어려운데.
아, 아, 또 여기서 배떠 하진 않겠죠? 이 맵에서?
갈 수도 있어 지동원이라면.
아 배떠.
배 떠면 빡센데. 은근히 빡세가지고 배 떠가.
이맵 배또 송곳만 하면 개사기지.
그러니까.
근데 이맵 pylon 서치도 많아고 개 수범이 그 선질도 많이 해갖고 하기 힘들지 않나?
음. 그러니까 원래 심리상 못 하거든? 지금.
잘 못해 못해 할만해 할만해.
근데 얘는
어.
에에에.
응.
얘는 그냥 하긴 해. 근데 그런 것도 그냥 하긴 해야 돼 그래도.
<laughs>
근데 배터 해도 이길 것 같아 나는 근데.
아 그건 아니야.
나도.
네?
맞아?
그 정도는 아니야?
어, 난 배터 해도 이길 것 같은데.
근데 아까 전에 판테온 경기
그래도
예, 예.
보면 이길 것 같아, 배터에도.
아니 동원이는 결국에 업테라를 잘하는 게 아니라 타이밍을 잘하는 타이 약간 상황 불려놓고 타이밍 치는 게 빡센 거잖아.
음.
근데 이게 도미는 그래도 언덕이 많아서 괜찮은 거 아니에요 그래도?
그지. 이맵 타이밍 빡세긴 하지. 근데 그걸 리버컨을 잘해야 빡센 건데.
어, 배또 안 한다.
네.
나이스.
뭐야 십 바락 하는데 씨발 십, 십이야?
힙바락했다.
십 바락은 뭐야?
실수야, 실수.
어?
<laughs>
어?
실수야. 십, 십일까지 찍었잖아.
어 그러네.
그러네.
설마 십 배럭 배럭 더블 아니야?
십이가 이게 내 생각에 안 찍혀 있었던 것 같아.
아, 어, 어.
십이 가스다.
그게 테란 유저가 그렇게 할 수가 있나?
<laughs>
그러니까 실수한 거죠.
아니 근데 테란 유저는 평생 테란을 이십 년 정도 테란을 만졌는데 열심히 찍고 서플 이게 찍어놓는 게 기-, 기본 아닌가?
<laughs>
어?
스타를 평생 했는데 저게 안 돼? 그럴 수 있겠지, 사람이니까.
서치? 어, 좋다, 좋다.
어.
가스하고.
근데 나는 근데 슈퍼 애결 뭐 애결 가면 지동원 vs 윤수철 하면 진짜 별 그렇게 없, 없을 것 같은데 유리한 게.
<laughs> 어?
아 그치 않아 수철아 진짜?
동민아,
아니야? 어, 예 형?
야,
말 한 번 잘했네.
에.
<laughs>
야, 뚜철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동원이랑 비교하는 건데.
잠깐만. 아, 십사 질이야. 십사 질. 십사 질.
사실. 근데 이럴 때 취소하면 좀 많이 깨지나, 아다리가?
아니 굳이 취소할 필요 없지.
어.
아 근데 이게 언덕맵이라서 원질
이미
서치 오니까.
원드라 찌르기 하면 세잖아.
음.
나이스 잘 때렸다.
어, 질러 왜 안 뛰어?
뛰어야지 형.
어, 야, 프로브. 어,
마린 가서 그냥 두 대 때려보지 한번.
아 probe 에스씨브이 어택 찍어놓으면 안 되나 지금?
프로브로.
뭐야?
어, 질러 왜 안 달려?
질러,
에스를 때리려 한다.
어?
질러 왜 안 달려? 이 형?
뭐야, 이거?
한 대. 아 때렸다. 아 까비.
아니
아, 이거 왜 안 달려? 다크 의식을 많이 할 거야, 이번 판.
가봐.
그냥 원질원드라 세게 푸시하려고 하나 보네. 안 달리네.
아 이거 완전 정석으로 하는 것 같은데 그냥 드라사업하고 하고.
일부러 그냥 타이밍 맞춰서 가나봐. 에? 아예 가서 체력 깎이기도 싫나봐.
그냥 드라삽하고 원질 투드라로 더블하자 그럼.
음.
아니 투드라곤까지 찍는 거야. 사업 돌렸잖아 수철아.
원질 투드라하고 그냥 더블하자.
야!
아,
열심히 잡고 가!
아니 아까부터
가면서 때려. 가면서.
그렇지.
하면서 아!
아, 형. 가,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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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가야지, 형. 어?
아 가자. 뭐야 뭐야.
이럴 거면 질러 왜 했어?
아, 근데 이거 사마린 원질이라서, 아, 원드, 아, 그 벌처라서 안 될 것 같은데. 좀 늦었는데, 들어가.
어?
음. 아, 늦었다.
아 근데 상대 오마린 아 찍다가 취소했네.
아 근데 뭐야 이러고 빼는 거야 그냥?
프로 빼, 프로 빼, 프로 빼, probe는 빼야지, 형. 죽어. 뻘쳐해.
아 근데 선봉 해줬다. 이러면 난 괜찮은 것 같은데 선봉 해주면?
어, 십사 질인데 선봉이야.
넥져봐.
선봉 해줬잖아 그래도. 그, 그래도 결국에 선봉 해줬잖아.
선봉, 아, 선봉
뭐야 삼 드론까지 찍었는데?
와.
보고 뺀 건가?
와 씨발 얼마나 안전빵 하는 거야 형.
아니, 그리고 테란, 아, 근데, 코-
근데 삼성 아니 그
아, 형, 근데 probe가 이게 죽어줄 필요가 없는데.
아 그냥 투드라 네카지. 아씨.
아, 개 안전빵한다.
어,
아 이러고 달리는 거야? 뭐야 이거. 아 이러?
삼드라 일부러 벌처 막아놓고, 사업드라 도착했을 때, 그럼 뒤에 많이 박히면.
아 그니까.
별로 안 좋은데, 이러면.
못됐네 뭔가.
아니, 테, 아니 근데 탱크 좀 늦게 찍고 있긴 해 지금.
어 뻘쳐 찍었다.
벌처야? 오케이.
벌써 찍으면 끝나.
어, 이러면 좋다, 이러면 좋다.
아 근데 나 원드라 쌩까지 까봐 좀 무섭네. 오벌.
아니야, 아니야, 아,
사업이잖아.
아니.
아, 어.
아, 사업이잖아.
받고, 받고. 아, 야, 가지마, 형. 어? 어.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이게 그냥 투드라로 벙커를 계속
아 탱크 찍었잖아.
아, 그리고 저 질러 살려놓으면 나중에 뭐 뒤에 마인 박혀도 살려올 수 있잖아, 질러 몸 대면서.
어, 뻘쳐다.
어 벌처다.
뻘쳐다 뻘쳐다 뻘쳐다.
이거 삼 드론 뛰어봐.
어, 이런 개, 이런 개 말리는데?
그럼 끝나 진짜.
사업 사업 때려봐. 그치.
나이스. 아니 삼 드론 뛰어 뛰어 뛰어.
이거 개 이미 이미
이미 우리야 이러면
아니 이미 존나 말렸잖아 이러면 상대. 어 뭐야?
어?
드라 나오나?
어?
어, 이걸 싸운다고? 뭐해?
어, 뭐해?
벙커 아.
근데 쟤? 근데 쟤 뭐하냐, 근데 진짜?
벙커 깰까봐.
아니, 삼드라 오면 그냥 하루 종일 두드려 맞겠는데?
야, 튼드라 뛰었는데?
하루 종일 두드려 맞지 이거는.
그니까.
아니 이거 좋았는데 그래도?
로보도 뛰었고.
아, 벌써 또 나왔다!
어,
테크 아니라.
어?
어, 뭐해, 얘? 진짜? 따먹으려고?
못 사먹지.
뒷마인 깔았고. 개 말렸는데?
그러니까 다크 의식해갖고 아까 몽군식으로 하다가 개말린 것 같은데?
<laughs> 얘 뭐해? command 취소 당했어.
어?
어? 아니, 뭐하냐?
<laughs>
아, 이거 깨질까? 깨지면 개욕 처먹잖아. 그러니까.
아니 이미 조, 이미 존나 좋아 그냥.
아니, 테란이 그냥 걔 걸레 되겠는데, 이러, 지금? command도. 야, 인구, 어, 뭐야, 아무리?
아, 아머리 좀 내려. 와 이러고 질럿으로 그치 이렇게 하면 살려줄 수 있잖아.
와, 질럿으로.
아, 야, 아, 저거 많이 나.
와, 근데 얘는 또 다크를 배제하네.
그러게.
어, 씨.
아, 근데 살려올 때 잘 살려야 돼. 저 경로가 존나 안 좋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지금 안쪽에 있는 vulture라도 좀 벙, 마인을 깔았어야 됐거든 벙커 쪽에 그래도.
이거 그냥 근데 다, 여기서 존버하면 안 돼?
되게
Dragoon?
봐봐 지금 정면에 아예 그냥 마인을 안 박잖아.
와, 컨트롤 뭐야?
아 근데 나 불안해 씨발 피 없어가지고 저 마인 하나 밟아.
이거 한 방에 터질 수도 있어. 어.
그러니까 불안해 형. 아 씨발 좆된 거 같은데 나?
어, 여기 삼병력 빼.
아, 근데 뺄 때, 아니, 뺄 때도 그냥 우클릭으로 빼지 말고 어택으로 빼면 안 돼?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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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아니 형 나 좆된 거 같아 진짜.
아, 형, 아, 형, 뭐해?
아!
아, 진짜.
아 좆.
아! 어? 어, 그래 잘 뺐다 잘 뺐다 잘 뺐다 잘 뺐다.
아니지?
아 제발. 아 깝치마 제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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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제발, 어, 제발, 형, 운이에요, 하늘이요, 제발.
어 다행이다. 휴. 큰일 날 뻔했어요.
아홉 시, 아홉 시 벌쳐, 아홉 시 벌쳐.
반응 없어라. 아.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저, 저 삼드라.
아니 프로 빼!
뭐야 에스십, 지 에스십이. 아 아머리 때문에 받았구나.
어, 어, 죽어준다. 벌써 죽어주고.
<laughs> 진짜 씨.
근데 이 정도로 출발한 거면 나는 안 질, 안 질 것 같긴 해, 수범이.
나도. 아, 게임 좋아.
아니, 아니 이거 이 정, 아니 이 정도 출발 토스 유리하지 이거는.
이 정도로 출발하면 안 질 것 같아, 수범이.
음.
왜냐면 이러고 또 나중에 터렛 둘러야 되는데.
그러니까. 변수가 없다, 이거 원팩아머리라.
아, 삼렉 타이밍 좋고.
팩도 아니고.
삼, 아니 그러니까 삼렉이 너무 스무스하게 먹었어. 저 선마이 먹어서 했는데 지금 옵저버도 안 떴는데 먹고 있잖아 지금.
음, 그러네.
아, 드라 좀 배치 좀 해놓으면 안 되나?
개 좋다.
아홉 시 하나만, 한 마리만.
느낌 있다, 느낌 있다.
<clears throat> 아니, 확실히 게임이 가닥고가 있네.
아, 너무 그러네.
좋아, 좋아, 좋아.
아니요 근데 이게 상대가 지동원이라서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
근데 약간 시나리오가 있잖아. 아까 다크 했으니까 이번에 다크 대비할 것 같아가지고 드라 찌르기 약간 이런 느낌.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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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마인드가 아니 그러니까 수범형 이런 뭔가 은근히 이런 건 잘, 아니 그러니까 잘 배웠어 엠비씨에서.
어. 아, 이 새끼가 대가리가 은근히 좋아.
응.
알지? 어.
개념이 좋아, 은근히.
개념이 좀 좋아.
아, 해봐, 해봐. 뭐 이밍이야, 이밍이?
난 개념은 좋은 것 같진 않고 그냥 기초를 잘 닦아놓은 거야 엠비씨.
어. 아,
<laughs>
기초, 어, 기초, 아, 프로모도 존나 잘 찍어, 얘.
그쵸. 음, 맞아.
아, 근데 테란도, 테란도 존나 풀로 째고 있긴 하다, 그래도.
한방 센 이유가 프로 잘 찍어.
아니 근데 저 어차피 저거 둘러야 돼. 저 지금 저렇게 하는 게 말이 안 돼 지금. 그러니까 얘는
What?
리버도 짜고.
지금 또 지금 얘는 또 수범이 하면 여기서 리버 안 쓸 줄 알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어. 와, 얘, 너, 뭐야? 터렛 왜 안 박아, 진짜?
아니, 끝나? 아니 리버 투질 일, 리버 하면 그냥 끝나 이거 지금.
아, 근데 내가 볼 때 팩 늘리고 박을
와,
아, 근데 인구수가 테란이 이게 말도 안 되게 씨발 째니까 많이 차긴 한다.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러고 타, 그러니까 약간 이런, 이런 식으로 해놓고 타이밍하면 존나 좀 빡세긴 해.
근데 이걸 어떻게 둘려? 지금 이게 한 바퀴 둘려야 되는데 이러면?
봐봐, 봐봐. 지금 터렛, 터렛. 한 터렛 한 세 개 받고 할 것 같은데?
세 개가 지금 대충만 봐도 여, 다섯 개는 박아야 될 것 같은데?
팩이야? 와, 팩 늘리고 터렛? 와, 개념 뭐야? 이? 아, 좋은 그거긴 한데, 뭔가 <laughs> 개념이.
아, 속셔 가봐, 속셔. 속셔로.
어,
본진 열두 시 위쪽으로 가가지고 본진 가면 그냥 갈차이 나는 거 아니야? 옥점 다 보고 있는데?
저렇게도 하는구나.
게이트만 늘려보자, 형.
어, 신기한 개념이네.
게이트만.
리버 간다. 저 투질 리버인가?
아 위에 위에로 가면 끝나는데 진짜.
위로 갈 것 같은데? 왜 안 가?
어, 음.
그러니까 two reaver 견제 안 하고 two reaver.
아, 늦었다.
아, 이거 속셔 해가지고 한 방 나올 때 보, 아, 근데 많이 깐다.
근데, 그, 근데 투지 one
아니 인구수가 왜 이래 근데.
늦어가지고.
reaver 안 하고 two reaver 하는 것도 타이밍한테 괜찮아.
어, 근데 뭐야, 인구수가 왜 이래?
타이밍 맞춤으로 하고 있나 보다.
아, 근데 안 간다. two reaver 먹으려고 그러네.
아홉 시 pylon 좀 지어주면 안 되나, 형? 나
일, 이업 하려고 하나 본데, 테란?
아니 근데 프로 너무 일찍 쉬는 거 아니야? 삼성이 좀 더 한 네 개만 더 찍고 하지.
그러게 너무 없긴 하다.
아홉, 아홉 시. 그러게, 열 마리밖에 없네?
아, 근데 테란이 애쉬를 꼭 끝까지 찍으면서 하네.
혹셔?
여기서 근데 command 찍으면 불리하겠다.
인구수가. 아니, 인구수가 왜 이래?
아니, 그니까 지금 쉬면서 그래.
아카데미 이제 지었다.
아니, 속업 했는데, 속업, 그, 리버 속업까지 했는데 probe도 쉬면서 지금 게이트 늘려갖고 타이밍 방금 이렇게 하고 있어갖고.
아, 속셔 이거 본진 한번 안 찌르게 안 되나?
아니, 본진 이거 진짜 끝나는데 그냥 한 번만 가면, 와, 진짜 말도 안
어, 지금 갈 때, 어, 갈 수 있어.
근데 이밍이 형, 이밍이 형, 나 그냥 two reaver 그냥 점에 있으면 안 되나 그냥?
아니, 여기 한번 찔러도 괜찮아.
아니야. 아니, 게이트 잘 늘려서 찔러야 돼, 이거는.
나이스.
잠깐만, 어, 버텨!
아, 여기?
까비.
봐봐, 봐봐.
그런 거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제발.
마인에만 터지나 봐봐. 마인에만, 제발.
제발 내릴 때, 내릴 때, 제발. 없는데 내려.
제발, 제발, 제발!
한 번, 한 번 하고 해야 돼. 한 번 하고, 형. 아, 형, 진짜!
어,
오!
수범이 이런 거 잘해. 수범이 이런 거 잘해.
이겨내, 범신! 역시 범신!
시범이 이런 거 잘해.
무슨 일이야?
야, 홀드 찍어, 홀드.
어, 뭐야, 리버 버그 자리야, 씨발?
아니야, 이거 그냥 못 때리는데.
터렛만 깨, 터렛.
버, 버그 자리야?
어, 에스씨비도 진짜.
왜 터렛이 안
어, 뭐야, 씨, 대박 났다.
아, 뭐야!
대박 났다.
대박.
오케이.
야, 얘 command 센스 있게 때리는데?
터졌는데? 아니, 근데 끝났는데, 이거 그냥 이거 리버 계속 견제만 하면서 이거 그냥.
아니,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어, 이거 죽지만 않으면 돼. 골리앗,
배,
게임 끝났는데?
따고.
배제했다고. 위에 내가, 어.
오. 어, 컨트롤 뭐야, 이 형?
터렛 좀 박아라, 새끼야. 그러니까, 뭐, 터렛 안 박아, 어?
어, 이거 왜 이렇게 째는 거야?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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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아!
안 박은 괜찮아, 안 박은 괜찮아.
아, 이제 태우고 도망가.
지금, 어, 빼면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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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아, 안 죽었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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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근데 이 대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
어, 저, 아니, 너무 좋아. 왜냐면 타이밍인데 이렇게 되면.
아, 셔틀, 셔틀 좀 찍어놓고 이제 물량 좀 찍어봐, templar랑.
아, 근데 왜 이렇게 불안하냐, 근데. 아, 근데.
어? 아, 이게 불안하다고?
아이, 나,
아, 근데 왜냐면 토스가 완전 올인이야, 이거. 근데 지금 이상하게 갔다 가면 진다, 근데.
아니, 나 미멀, 그냥, 아니, 아홉
probe 좀만 더
아, 왜 박아?
시 소모전.
찍어봐, probe 좀만.
셔틀 사실?
아, 박는 건, 야, 박는 건 아니지 않아?
어, 야, 삼탱크 뭐야?
와, 세 개 터졌어!
와, 세 개다.
어, 삼탱크 터졌다.
와, 나, 와, 나 근데 나 솔직히 세 개, 나 세 개 더.
어떻게 저렇게 돼?
와, 뭐야, 야, 박수범 뭐야!
아, 이러면서 공격
타이밍.
와, 나 진짜, 와, 와, 박수범 뭐야?
들어간다고? 많이, 많이 터지나?
어, 어, 세 개가 어떻게 터?
전성기인데, 지금? 아니, 수범, 아, 씨발.
야, 셔틀, 아, 씨발.
아니, 아니, 괜찮아.
한 번만 더 써봐.
야, 근데 수범이 전성기라고.
왜 이렇게
어, 끝났다.
나이스!
잘해?
아, 끝났는데, 그냥.
끝났다,
와, 씨발, 미친
와, 수범이 형.
끝났다, 끝났다.
새끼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이 양반?
아니, 끝났는데, 그냥?
아니, 타이, 타이슨 전성기라니까, 타이슨?
와, 이거 뭐야, 경기력?
개 잘하는데, 타이슨?
아니,
질러 땡겨, 질러 땡겨.
아니, 경기력이 미쳤는데, zealot templar 내리면서?
아니, 아니, 소모, 소모, 소모전을 다 했잖아. 끝났어, 그냥.
아니, 끝난 거 아닌가, 이거?
야, 수범이 형.
소모전을 다 했어.
존나 잘한다.
질러 안으로 땡겨야지. 좀, 아, 좀 또 땡겨, 이 멍청들아.
질러 안으로, 질러 안으로.
아니, 질러 땡기는 게 어렵나, 근데. 나 진짜.
<laughs> 멍청더라. 와, 이기긴 했다, 이기긴 했다.
아, 질러, 질러, 뒤에 질러, 뒤에, 뒤에 질러. 아, 씨발. 아, 씨.
아, 질러, 형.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이미, 이미 끝난 거 아닌가, 이거?
아, 이거 뒤에 질러.
섬세하지가 않다.
아, 근데 사, 사, 사덱, 사덱 박으면 안 되나?
근데.
이제? 빼고 그냥?
야, 야, 조센스 뭔지 알아? 다크 온다, 다크. 터렛, 앞마당 터렛 없어서.
오, 다크까지 찍기.
아, 근데 스캔 있어.
뭐야, 왜 하나만 있냐?
근데 본진밖에 없잖아.
뭐지?
아니, 근데, 아, 이거 들어가, 그냥 진작에 빼놓지.
컨트롤.
아.
나이스.
나 빼, 나 빼.
컨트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빼고. 다크만 가, 형.
드랍 빼, 드랍 빼, 드랍 빼, 드랍 빼.
좋고.
아, 이 새끼는 뭐야? 본진 스캔 만들었는데? 뭐야?
와, 스캔을.
아 근데 아 근데 더
드라 빼라고. 야,
Dragoon 형.
아니 더
잠깐만, 본진 셔틀 저 뭐야? 못 타고 있는 거야?
아니 근데 진짜 레전드 이게 이게 또 막히네.
아니야. 아니 근데 이게, 이게 더 봐야겠는데?
<laughs> 아니 진짜.
솔직히 말해서 테란이 에스씨비가 많이 안 죽었어.
아니 그러니까 좀 장심하자 땡겨놨어야 했는데.
야, command 찍는데?
아니 그니까 가면 가면서 그냥 미멀 그냥 넥서스 꽂지 형.
아.
아 씨발.
씨, 이게 왜 또 이렇게 되는 거야? 열한 시 못 지었어.
아 그니까 아홉 시. 아 미멀 넥서스 그냥.
아 씨부레 열 저기 지으려고 한다. 아.
어 뭘멀? 지어 그냥 씨발.
아니, 근데 열한 시 dragoon 뭐해, 아홉 시 거?
나이스 에스씨 잡았다.
Dragoon 뭐해, 아홉 시에서, 형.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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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템 템 템 본진 템.
어, 나 템, 템.
와,
와 나이스.
와!
터렛 좀 막아라.
아, 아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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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콘 변신해.
잠깐만. 서로 제발 톡. 어 나이스.
와, 완성 되잔다.
아, 내 댐이 들어갔다.
아 완성돼 이거.
아니 근데 미멀 넥서스 꽂으라고 그냥.
아, 데
아, 아 열두 시.
아, 뭐,
아.
야 한시.
여긴 또 뭐야.
아 씨발.
<laughs> 아, 저긴 뭐야.
어, 어지러워.
그러니까 손, 손이 안 돼서 손이 안 돼서.
미멀 꽂으면 되는데, 미멀.
근데 상대가 미멀 꽂았잖아. 이거 소모전 존나 쉽게 돼. 소모전 하기 좋아. 여기, 여기 먹으면.
투로보 내놔, 투로보.
인정.
아 근데 이건 이긴 것 같아 근데 이래.
투로보 한번 내놔, 투로보.
음, 하는 게 이긴 것 같아.
근데 probe 안 해도 이길 것 같은데 나는 근데? 지금 그냥 이백 되자마자 아니면 좀 발지 좀 쌓이면 그냥 박으면 그냥 셔템이랑.
한시 멀티 먹은 거 보여주면 더 크랙일 것 같은데, 뭔가.
어, 템, 템 뽑다.
내가 또 공격 가면서 그냥 probe 한시로 붙이자. 아 열한 시 아 probe 터졌어. 야 그냥 아니 옥저버 보고 있잖아. 그냥 정면으로 밀어도 되겠는데?
열한 시 먹는
어, 밀, 밀자.
이게 라인이 이상해 지금.
척이라도 해야 돼.
밀자, templar reaver. 야, 앞마당에
앞마당.
아니 라인이
리버 떨구고, 앞마당에 리버 떨궈봐. 어려면서 들어간다고? 아, 이 새끼 미친놈인데?
와, 크랙이다.
와!
와, 뭐야, 이 형?
수범이 형
와, 뭐야.
와, 잘하는데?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그냥?
왜 다 통하지?
벌써 벌써 벌써?
리버 태워봐. 가, 이제 정면 들어가봐. vulture 죽였으니까.
아니 뚫어 뚫어 아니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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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나이스 와!
와,
들어가봐. 정면 들어가봐.
아니 한시 probe 이러면서 붙였잖아.
어, 뒤 방금
그냥 뚫어봐 그냥 정면.
일부러 뭉쳐있는 거 좋았다.
아 근데 셔틀이 하나 더 안 찍어놨어?
아니, 근데 정면 그냥 올라가도 끝날 것 같은데?
야, 풀어본기네, 한시.
아니, 밑으로, 밑으로 당겨야지. 아니, 끝난 거 아니야? 들어가면?
와 근데 저걸 probe 옮길 생각을 하네.
아 끝났어.
와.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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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laughs> 개웃기네.
근데 가는 게 웃기다 근데 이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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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그니까.
들어가라고.
가지는 것도 웃기고.
왜 안 가? 어어어 어.
괜찮아. 물량이 너무 많잖아.
어, 오케이.
와, 잘 떨었다.
어 그래 펼쳐준 거죠.
어, 좀.
스톰 한 번만 여기에.
그냥.
위에, 위에, 위에 쏘. vulture 쪽에.
와, zealot 잘 땡겼어.
나이스.
나이스
아, 됐다, 됐다, 됐다.
좋아.
나이스 끝끝끝끝끝끝.
오.
와, 드라 좀 다 뭐야. 오!
아니, 아니, 수범이
오.
오, 뭐야?
형이 동원이한테 안 질 것 같은데? 지금 포스가 그냥?
그러게, 하는 게? 아예 안 지겠는데?
아, 근데 클래스가 달라.
와.
아, 겁나 잘하잖아.
그냥 아예 안 지겠는데, 동원이가 지금?
이러면 수범형 극락전. <laughs>
아니 근데 우리한테는 미션이 생겼어.
동원이 한 번만 더 떴으면 좋겠다.
여기서 끝내야 돼.
아, 근데 이게 우리 그러면 극락 나락이 수수네.
<clears throat>
음, 음, 음.
수수. 적.
그 경, 경민이 형.
어?
형님이 그 룰렛 잘 돌려주세요. 네.
아니 애결 애결 때 이기면 되잖아.
야, 사업 후보 뭐야?
병력이 나와서 나온 사람이 이기자.
음, 해결, 이게.
애결 때.
예, 마무리하죠. 누가 나와도.
이기는 게 깔끔하긴 해.
와 근데 신범이 씨발 게임 센스 존나 있네.
동원이 한 번만 더 떠라.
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요리하는데 그냥 진짜?
인정 인정.
셔틀 또 왔다. 뭐야 이거 셔틀.
어 야 이 새끼 뭐지?
앞마당 템인가?
템?
야.
어, 이 형 왜 이렇게 잘해?
와, 그냥 개관광.
레벨로 있는데? 와 이 게임은?
그냥 개악.
아니, 그냥 압살해 보이는데?
그냥 개, 어, 삼령이 삼령이 스톰. 나이스.
와 씨부레.
와.
와, 그냥, 와.
나이스!
와 이거를 그냥 가지고 노는 수준인데?
그냥 개압살했는데 그냥?
갖고 놀았다, 이번 판은.
야 좋다. 초반 디테일부터 해가지고 게임이 내용이 있네.
아니 이 게임은 그냥 티어 차이 나는 게임이었는데 그냥 진짜?
개 잘했다.
아, 잘 뽑아봐, 잘 뽑아봐.
개 잘했어, 개 잘했어.
와, 나이스 수범형.
나이스.
박수범 삼 승?
잠깐만.
아, 추가도. 아, 근데 이거 미리 나와 있어야 되는데?
탱크 찍어봐.
나야 나와 있어야지 새끼야.
한, 하나는 나와 있으면 이거 막아, 맞긴 해.
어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command 잠깐 취소하고 고치면 되잖아.
아, 이거 뭐 쌩 깔라고?
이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뒷마이네 그냥.
나와, 나와. 근데 나와야 돼. 지금, 지금 나와, 엄마. 아, 이제 사업.
일꾼 왜 안 나왔어?
아, 지금 나와야 돼, 동원아.
아니야 터진다.
뭐해? 아, 들어봤잖아, 벙커로, 근데.
아니, 뭐 하는 거야?
안 오는데 근데?
아,
아
안 온다? 안 온다.
봤잖아. 아, 동원아.
벌처 있어가지고 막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이게, 아, 나와
아 나와.
아, 동원아, 나와 있어야지, 씨발. 사업 dragoon을 타이밍을 못 재면 어쩌.
아,
아, 왜 그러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왜 이렇게 나가서 좀 죽어줘.
아, 이게 맞나?
아, 근데 이거 탱크 찍었어야 됐는데 이거 압박 좀 받겠는데?
아, 야, 또 vulture 나왔다. 얘 근데 진짜 족개념이다,
아,
이거 어떻게
얘. 아, 아, 삼벌처는 뭐야, 대체 이 새끼 진짜 정신이 뭐.
아,
와, 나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로.
아, 진짜. 아, 많이 박아, 뒤에.
아 세 마리가 때리잖아.
뭐해? 아, 많이 박아.
해지는 거 아니야?
뭐 하는 거야?
아, 나 근데 진짜 얘, 얘 정신 나갈 것 같아, 얘 플레이가.
개 말렸는데?
아, 진짜. 아니, 왜 자꾸 vulture가 나오는 거야, 진짜.
이게 어떻게 이런 플레이를 하지, 얘가?
아니, 어떻게 이런 사이즈가 나오지?
아, 근데 진짜 존나.
아,
아니 가만히 노멀하게 갔으면은 존나 상황 좋았을 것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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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서, 야, 움직여서 probe 잡아봐. 움직여서 probe 잡아봐.
야 밑으로 와봐 밑으로 와봐 프로 잡아.
Probe, 아, 진짜 봐.
아, 저거 있잖아. 아,
그냥 존나 멍청해, 그냥.
아, 아이큐 몇이야, 진짜로.
아니, 당연히 zealot이랑 probe랑 같이 왔겠지, 이렇게 옥자년아. 아, 존나 못하네, 근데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아, 이 새끼 진짜 사람이냐, 이거? 아, 근데 뭔가 Reaver two reaver 모아가지고 그냥 구석에다 떨구면 홍콩 갈 것 같은데.
어.
아, 나 그거 안 해줬으면 좋겠는데 수범이 형.
아, 잠깐만. 아.
한다, 한다.
아, 한다 이거.
아.
아, 속셔잖아 이거.
어, 그래, 봤다?
아, 이거 아 제발 이거 한다 이거
오, 이게 반응.
오케이, 봤다, 봤다, 오케이.
제발. 올려 골리앗 와야
어, 아, 탱크, 탱크 하나, 탱크 하나 빼.
뭐해?
돼 제발.
어, 뭐해?
어, 뭐해?
골리앗 와라고. 아, 뭐해.
아야, 나이스. 아!
아, 이런 이거에 홍콩 갈
아, 뭐해?
아니, 왜 보고
거.
뭐해, 이 사람 근데?
반응을 안 해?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아, 씨.
아니, 이 새끼 무슨 기절했나, 이 개새끼가.
어? 아니,
아!
아,
뭐야?
아, 뭘 보는 거야?
왜 그래 진짜 왜 그래.
피곤한 거면 본 거잖아요, 방금 아까 벌처로 빼면서.
그러니까 왜 안 왔어?
아니, 나 이해가 안 돼.
어...
아,
그냥 갔는데?
같이 이거는 게임 같이.
아,
야, 어떻게 이거를 배제할 수.
아, 씨발, 이렇게 늦은 two reaver에 이게
어?
어, 아.
말이 안 되는데.
아, 씨.
아니, 근데 이렇게 늦은 two reaver에 이게 털리는 게 마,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아, 이게?
어떻게 이겨, 이거?
이게 뭐야, 근데 이게,
잠깐만.
어?
이게?
수범이 오나?
미친 것 같은데?
저거 와주면?
어? 잠깐만 이거 지금 잠깐만
아, 근데 이것도, 아, 와도 위험해요, 이거.
아, 마인을 안 박아놨어.
받을만한데 근데.
아,
아!
씨발.
씨발.
아,
아, 토 나온다, 진짜.
그냥 학살 당한다, 그냥. 야, 왜 이렇게 스무스하게 줘?
아, 아, 리버 점사에. 아,
와, 개학살 당하는데?
아, 진짜.
아 근데 이거 태양이가 한번 타줄래?
제가 타겠습니다.
아, 도원아 너, 아, 너 리그 하지 마라. 이 정도면. 아, 진짜 너 연습 좀 하고 해라. 너무 심각하다.
아,
아, 근데 진짜 너무 심각하다 얘는. 아, 너무 심각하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거. 이거 맞나 이게?
아.
아, 연습 좀 해 진짜. 이게 뭐야 이게 대체. 어떻게 이럴 수가.
아, 그러니까, 아니, 멍멍만만 하고, 뭐야, 이게.
아, 씨발 진짜 이게
진짜.
와.
팔박하다고, 지금.
너무 못한다 진짜로. 너무 심한데? 아, 그러니까 못하는 걸, 아, 그러니까 못하는 걸 떠나서 너무 심해.
아, 근데,
그냥 하는 게.
야, 아예 그냥 개념이 없어, 그냥.
아, 아니, 아, 어, 어,
어.
아이, 뭐야, 튼들하게.
아. 아니, 수범이 혼자 완전 농락당하는데, 지금?
아니 이렇게, 아니 이렇게 열, 아니 맨날 못하고 쳐 욕 먹으면은 열 안 받나 얘?
아, 던지셔.
열 별로 안, 안 받을걸 얘?
맞긴
어, 열 존나 받을 것 같은데? 나 근데 깨달은 게 있어.
뭐?
동원이는 그냥 뭘 알려줘서 될 게, 이제 진짜 알려주면 안 될 것 같고, 그냥 기도, 얘 게임할 땐 그냥 십창하면서 기도해야 돼. <laughs> 그냥, 그냥 그게 맞다.
<laughs>
아, 왜냐면 말이 안 된다. 이게 그냥 개념을, 개념이 아예 없는데? 진짜로?
아, 이거 앞마당 또 털린다.
게임하는 게 그냥 기도해야겠다, 그냥 얘는.
아,
제발, 그냥, 동원아,
져라. 몰랐다.
아,
제발,
몰랐다, 몰랐다.
제발 그냥.
통 있는 거 아니야? 템 아니야 이거?
아,
와, 탱크.
야, 수범이 형 그냥 태경이 형 만들어준다, 약간.
그러니까, 어.
어, 소범이 형 게임 재밌겠다.
그러니까.
아 진짜 어지럽다. 씨발.
박아도 뚫리겠다, 이거는 이제. 근데 제일 최악, 악인 자리에다 빠가, 박아준다, 이거.
어, 근데 수범이 여기서 자만하면?
<clears throat> 위에 탱크, 야, 위에 탱크 땡겨봐. 다 땡겨. 바...
아, 근데 배치가 조금, 아, 저- 어, 그래도, 어,
어, 진짜 이걸.
마인 잘 박았는데?
박아주면, 어? 이걸 왜, 왜 박아주?
마인 잘 박았어? 스톰!
야, 템 점사 해봐.
그래도 못 이기지 않아?
지금 템 점사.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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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점사!
아,
아유.
아,
소모됐다?
그러니까 토스 입장에서 유일한 기회를 준 건데, 테란한테.
그니까. 이게 그냥 유일한 기회인데. 아, 나가라, 근데 동원아, 그냥.
일꾼이는데 다 죽었어.
아, 제발 나가줘, 그냥. 동원아. 아, 텐션 떨구지 말고. 아, 근데 태수는 할만하고, 나 동원이만 아니면 돼. 동원이만 아니면 되고, 우리 팀 누구, 누가 나오든 이깁시다. 일단 동원이 빼고.
오케이, 집중해봅시다.
동원이, 나, 나 동원이 나오면 그냥 선입 계산하고 그냥 방종 때릴게.
죄송합니다.
야, 이거 안 된다, 이거.
예, 동원이 형 그냥 혼자 게임 시키죠, 저희 나가고.
나, 어, 나 혼자 게임 시킨단 마인드야, 진짜로.
<laughs>
얘는 안 된다. 얘는 안 돼.
선 만들고 같이.
이 새끼 근데 만약에 우리가 진짜 그렇게 하지? 갑자기 씨발 피해자 코스프레 하면서 목소리 마이크 작게 하면서 불쌍한 척해 개새끼가.
<laughs>
씨발놈이라니까 이 새끼 진짜?
인정, 인정. 인정. 피해는 우리가 보고 있...
같은 새끼야 진짜.
동원아, 그만해라, 근데 진짜로.
아.
적당히 해라.
아니, 스무 명이야, 이게 택신이요. 아니, 앞마당 뭐야, 이게. 다 당해.
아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다 이거는 진짜로.
어, 소명한테 개잘려.
아이, 아야 일꾼이야 좀 피해라 좀.
아, 진짜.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진짜 미친놈이다, 이거 진짜.
해봐요.
아.
미친.
매 뭐예요?
아, 근데 지동원 왜 이렇게. 아, 머리가 존나 아프네, 근데 진짜로. 아,
그래도 나쁘지 않다.
머리가 존나 아파, 진짜. 씨발. 사람인가, 저 새끼. 아. 아, 진짜 사람인가, 저거.
오늘 너무 압도적이다.
아, 와, 저 새끼 그냥.
어.
이겼네. 아, 씨.
아, 정신을 못 차려.
아, 그냥 말하는 법 배우는 그냥 고릴라 아니야 저 새끼. 그냥 말이 되나 저게?
동원이 형, 아니, 태훈이 형 폰?
아 근데 동원아.
아, 가로?
오, 원서치 나이스.
아 근데 동원아.
아, 아, 또 십일합 하시는데?
미안, 미안.
가로 가로 가로.
아니
너무 안 된다. 나
아니 안 되는 게 아니라 띠발.
아.
뭘 안 돼.
아, 근데 이거 질러 빡센데. 어, 다행이다. 어, 오버플레이 다행이다.
아 씨발. 아.
손, 손도 안 되고 그냥 다 안 되네.
아.